자, 일반 이렇게 요건 어프로치예요. 어프로치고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요 라인에 맞추면은 티샷인 거예요. 일반 티샷. 티샷 맞잖아요, 그죠? 내가 공을 띄우겠다. 이거 티샷이고 왼발로 한 발 더 오는 거예요. 자, 여기 치면은 공이 떠야 돼요.
어? 언제 왔어? 아, 모시러 왔구나.
갔다가
아, 다리 아프다더니.
그러니까 멀리 뛰면 안 되고
아니, 보질 않았어?
어?
보질 않았었어?
아니, 안 왔어.
안 왔어.
또
다리 아파서
다리 아파.
한 가지, 또 한 가지.
이거 봐. 괜찮아.
오른발이 이 라인을 맞추면 러프샷이에요.
들어가세요.
네, 오늘
러프. 쉽게 말하면 이제 잔디가 길거나
예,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이럴 때 치는 거예요. 예. 중요한 거는 이렇게 맞추면은 잔디가 긴 거.
요거 보고 갈게.
요 발에 맞추면 잔디가 조금 높은 거. 한 내 손등. 그러면 땅에 박고 치는 거예요. 펀치샷 되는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치면은 엎어 치는 거예요. 공이 점프하는 스타일.
음, 찍어 쳐야 되겠다.
예, 찍어 치는 거죠. 그런 스타일. 그거를 이해하시면 돼요. 우리가 제일 중요한 부분, 요거만 이해하면 공을 얼마나 띄울.
지금 유튜브 찍는 거야?
내가 일반
음,
그래서
어프로치에서 왼발에 맞추냐, 아니면 거꾸로 얘를 또 오른발에 맞추냐.
칩샷도 러프가 긴 데는 그렇게 찍어 쳐야겠다.
예, 맞아요.
찍고 있잖아 여기.
근데 역잔디도 마찬가지. 약간 그런 식으로 쳐도 괜찮아요. 예, 그런 형태로 하시면 되고, 중요한 거는 어쨌든 우리가 역에서는 띄워야 되니까 왼발에 맞춘다는 거예요. 왼발에 맞춰서
똑딱이 유튜브
얘를 그대로 스윙한다는 거예요. 스윙을 하고, 또 한 가지는
똑딱이? 똑딱이 유튜브?
어, 미모.
짧은 거리야.
응.
짧은 거리 어떻게 띄울 거예요? 이렇게 뛰면
음,
왜?
멀리밖에, 지금은 멀리 띄우는 샷이고, 짧은 거리는 똑같이 어프로치 그대로 서요.
여기 있어? 아니, 아니, 여기 바깥에 망 있는데.
어프로치 그대로 이렇게 서. 서고 나서 무게중심만 오른발로 하고 발만 살짝 이렇게 열어줘.
그 성순이 있지?
왼발만.
오픈 스탠스.
예. 그리고 나서 이렇게 탁 쳐주는 거예요. 그럼 삼, 사십 미터 거리 띄울 때 한번 보시면 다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고 살짝만, 살짝만 띄우는 스타일이에요.
어,
멀리 띄우는 게 아니에요. 요건 짧은 거리. 먼 거리는 내 새끼발가락에 맞추는 거죠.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새끼발가락? 원거리는?
음, 먼 거를.
예. 한번, 예, 직접 한번 해보세요.
원거리는 새끼발가락.
뭘 칠까 얘기해. 뭘 칠까?
지금 이제 일반 칠, 팔십 미터, 육십 미터 이상 장거리 치는 로브샷이에요.
짧은 거리는
그러면 새끼발가락 맞춰요. 새끼발가락.
아, 로봇 큰 거.
예, 이건 장거리 육십 미터 이상 띄울 때 스윙 그대로 샷.
이렇게 사,
약간 이런 형태.
오호.
자, 요번에는 자, 좋아.
봤어요, 봤어요?
요번에는 이제 짧은 거리 삼십 미터, 뭐 이십 미터 이런 띄우는 거 살짝만 밑에 톡 쳐주는 느낌이에요.
짧은 거리?
오픈, 오픈.